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원가가 사만 칠천 원이고 여섯 배 적용해서 반택포 일만 원 구성 준비를 했고요. 지립시 더미 들어갑니다. 덩어리도 들어가고요. 포카들이랑 마감용 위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. 이런 산타쿠키 오백 장 덩어리 마감용 덩어리가 들어가고요. 얘는 되게 작은 사이즈의 마감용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끈 있는 오백 장 덩어리 그대로 들어갑니다. 키티 도안이에요. 네, 일단은 이런 떡매 한 권. 이거는 출처는 모르겠는데 아마 미코님 도안으로 알고 있고요. 이거는 제 출처 영수증 떡매. 이거는 출처 모르는 이런 주고받고 주소라벨지 한 세트, 제 출처 힌스, 제 출처 힌스, 얘도 제 출처 힌스이고요. 이거는 아슈님 출처 이거 이렇게 도무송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제 출처 마감용 세 종류 한 세트씩 들어가고 오십 장 제 출처고요. 들어갑니다. 이거는 낙엽풍인데 이거 발주를 잘못하신 것 같고요. 출처는 몰라요. 지금부터는 예령님 출처입니다. 카메라풍, 이거는 모르겠고 이건 주유소풍이고 다람쥐 퐁포카, 슈퍼 퐁포카, 그리고 제 출처 블라우즈 퐁포카, 제 출처 초코 마카롱 퐁포카, 제 출처 포도 마카롱 퐁포카, 이것도 이렇게 한 세트씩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구성이었고요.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에 있는 오픈 채팅, 오픈 채팅 링크로 들어와주세요.